안녕하세요. 일학교 목사입니다. 하나님과 백성이 만나는 성막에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제사장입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불러 제사장 일을 맡기십니다. 아론에게 어떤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주권과 택하심으로 그 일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더 큰 복을 받거나 더 높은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제사장의 일을 할 아론이 입게 될 옷을 거룩한 옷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성소라는 거룩한 공간에서 사역할 때 입는 옷이기 때문이며 뿐만 아니라 옷 자체가 거룩하다는 의미입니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입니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옷은 아무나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충만한 자들이 만듭니다. 즉 제사장의 옷은 최고의 기술과 지혜를 지닌 자가 최고의 재료를 사용해 만든 걸작품인 것입니다. 제사장의 거룩한 옷은 흉패, 에봇, 겉옷, 반포 속옷, 관, 띠로 나뉩니다. 각각의 옷에 대해서는 앞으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은 기본적으로 금실, 청색, 자색, 홍색실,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듭니다. 휘장의 재료에 금실을 더한 것으로 제사장의 옷은 정말로 특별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보할 수 있는 것은 제사장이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제사장의 옷이 거룩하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입은 옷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리스도를 통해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